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대박주 시간입니다. 대박주 시간은 오늘 장 중에서 나름대로 많이 상승한 종목들을 테마별로 알아보는 시간이죠. 오늘 우선 코스피를 살펴보면 일단 코스피는 1.4포인트 상승을 해서 오늘 거의 약보합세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쉬어가는 모습이 보이고요. 코스닥도 그동안에 많이 떨어져서 다시 상승을 해서 9.26%, 1.52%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일자리 관련 테마, 그 다음에 국내 상장한 중국 기업들, 그 다음에 오늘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 뭐 교육제도 개편해라 라고 해서 하니까 또 교육에 관련되어 있는 온라인 교육센터, 또 그 다음에 제4이동통신, 통신장비, 뭐 5G 종목들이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큰 흐름은 지금 현재 5G 종목하고 그 다음에 전기차 종목, 여러분들이 꼭 좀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셨다가 이러한 테마주를 잘 선택을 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것저것 보지 마시고, 요즘은 뭐 시장이 좀 뭐 쉬운 말로 그냥 뭐 희한합니다. 왜냐면 조그마한 뉴스만 떠도 그냥 바로 상한가를 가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종목을 보게 되면 메가스터디 그룹에 있는 메가엠디입니다. 자, 오늘 보게 되면 메가엠디가 오늘 거의 상한가 가버렸죠. 예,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오늘의 그 문재인 대통령의 한마디, 교육 제도 개편을 다시 해라 라고 해서 뭐 조국 후보에 뭐 관련되어 있는 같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올랐고, 오늘 이 종목은 토탈 390만 주 거래를 했고, 그 다음에 상한가 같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오늘 조금 많이 매수를 했죠. 일단 많은 거는 아니지만 한 9,000주 정도 <laughs> 매수를 했습니다. 자, 뭐 메가엠디는 현재로서는 지금 600억, 692억, 753억 계속해서 올라와서 2018년도에는 흑자를 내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뭐 한국의 입시 시장이 엄청나게 큰 시장이죠. 두 번째 종목은 현재 현성바이탈입니다. 현성바이탈. 현성바이탈, 와, 그래, 차트 굉장히 좋네, 그죠? 여기 꾸준히 지금 현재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그러한 타이밍을 보죠. 일단은 2019년 8월 7일부터 계속해서 엉금엉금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오늘 600만 주 거래했고 상한가까지 갔죠. 자, 이 회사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어떤 재무제표를 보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 회사는 지금 건강기능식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프랑스의 리에라 화장품의 한국 총판 계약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일단 테마로 봐서는 뭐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지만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네요. 자, 이런 주식들 여러분 조심해야 되죠. 조심해야 되죠. 왜 그런가 하면은 재무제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테마 자체도 좀 약하죠. 건강기능식품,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오늘 또 30% 상승하는 것 자체가 좀 주의 있게 봐야 될 종목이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따라서 사면 아마 큰 곤욕을 치를 수가 있는 거죠. 자, 화천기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천기계도 오늘 2,500만 주 거래가 많이 됐네요. 2,500만 주 거래를 했고 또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이 종목은 현재 시가총액이 933억인데 오늘 상한가까지 갔고 외국인들이 한 98만 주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이 순매수 사인이 보이죠. 자, 이 회사는 왜 올랐을까요? 예, 이 회사는 <laughs> 조국 후보자 기자회견을 앞두고 관련주, 조국 관련주가 떴습니다. 정말로 좀, 이런 거 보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주식을 사야 되는지 안 사야 되는지 저는 좀 의문이 가고 있지만, 일단은 뭐, 팩트, 현상이 그러니까 될 수가 없죠. 화천기계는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이 회사 감사가 미국 버클리대 법대 동문이라고 알려져서 이렇게 됐어. 알려져서 오늘 상한가 갔다고 합니다. 정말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만약에 여러분 꼭 뭐 미리 들어갔다가 빠져나오면 모를까, 이걸 뭐 계속 보유하고 있겠다? 예, 아니죠.
아니죠. 예, 일단 회사를 보면 재무제표 보면 빤할 빤자를 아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아, 그렇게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해서 그냥 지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 영화테크입니다. 영화테크를 보면 영화테크도 오늘 상한가 가버렸네요. 예, 이 회사는 지금 현재 토탈 54만 9천 주, 54만 9천 주라가 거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은 오늘 외국인들이 한 4,600주를 했는데 오늘 순매도가 일어났네요. 자, 이 회사 종목은 지금 현재 140억 공급 계약을 받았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오늘 상승을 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뭐 재무제표가 괜찮은 편이죠. 613억, 591억, 534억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뭐 회사는 작지만 나름대로 건실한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회사는 여러분들이 이 주식이 이렇게 떨어질 경우에 여러분들이 한번 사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그냥 메모를 해 두세요. 메모를 해 두셨다가 나중에 한번 보고 이 차트가 굉장히 낮게 이런 식으로 낮게 돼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한번 매수를 해 봐야 되겠죠. 자, 앞으로는 지금 현재 5G 종목하고 그 다음에 전기차 종목이 우리 하반기에 가장 많이 매출이 늘어날 거라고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KMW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은 끊임없이 계속 올라가고, 그 다음에 RFHIC도 그러한 상황인데, 일단 RFHIC는 저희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오늘 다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매도를 이 상태에서 거의 한 요 정도에서 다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이 전망은 좋아요. 그런데 이게 다시 언제 조정받을 것이냐, 조정을 한번 받고 난 후에 다시 매수하자, 이러한 전략으로 오늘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어요. 더 욕심 부리면 안 되죠. 내일 또다시 이게 상한가 <laughs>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뭐 내일 올라갈 수 있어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한 51%는 된다고 봐요. 그런데 안 올라갈 확률 49%를 우리가 매도를 치고 일단은 그동안에 한 20% 정도, 20% 이상 우리가 이익을 받기 때문에 일단 빠져나오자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일단은 참 고민이 많이 되죠. 종목 괜찮고 테마 괜찮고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 팔고 나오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일단 그래도 할 수 없죠. 원칙대로 해야죠. 자, 이 회사는 612억, 그 다음 620억, 1000억, 그 다음에 1200억. 그래서 일단은 뭐 중국에 엄청나게 많이 물건을 팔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회사 빵빵하잖아요. 그렇죠? 예, 일단 뭐 재무제표 빵빵하고, 그 다음에 5G 종목이고, 그 다음에 화웨이에 가장 수혜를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또 눌림목이 나오면 또 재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 동영상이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립니다.